저는 감사하게 좀 적극적인 성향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도 제 안에도 사실 걱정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장애인 분들을 만날 때 어, 아마 저희 대부분의 시각장애인들은 그러실 거예요. 예를 들면 어, 같이 밥을 먹는다 그러면 음, 다른 새로 처음 만나는 분들이 내가 밥 먹는 모습이 이상하게 나를 생각하면 어떡하지? 내 손짓이 이상하게 느끼면 어떡하지? 내가 흘리면 어, 나를 어, 창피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걱정들, 어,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만나고 싶어도 음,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다가 보면은 움츠러들기도 하고, 그래서 꼭 뭐 사람을 만나는 것뿐만이 아니고 어, 하고 싶은 것을 그래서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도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되니까 그냥 어, 우리가 소개팅을 하면 어, 정말 아무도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서 그냥 이제 서로를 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냥 마음 편하게 어, 다른 사람들도 어, 나를, 나를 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나도 다른 사람들을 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냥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좀 걱정을 내려놓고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어, 마음 편하게 어, 무언가를 어, 해 가려고 한다면 조금 더 움츠러드는 마음들을 내려놓고 어, 이렇게 어, 밖으로 이렇게 적극적인 마음으로 생활하려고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이렇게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고요. 또 그렇게 나아갈 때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지 않을까 저는 어, 확신합니다.
참 장애인분들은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교회에 이렇게 사역을 다녀보면은 장애인분들은 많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장애인의 날 때 이렇게 행사 때 많이 찾아주시고 그러는 것도 감사하지만 그럴 때 말고는 장애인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럴까라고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희들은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어, 겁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내 안에 창피함도 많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좀 어렵게 용기를 내서 깨고 한 발짝 밖으로 딱 나갔는데, 어, 나갔는데 내가 걱정하던 그런 시선들, 나를 무슨 새로운 어떠한 것을 바라보는 것 같은 그 시선들이 느껴질 때, 그리고 나를 불편해하는 것 같은 그런 달갑지 않은 시선들이 느껴질 때 바로 움츠러들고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 마음은 이해는 하지만 그냥 비장애인 분들도 서로 새롭게 만나시면 서로 그냥 알아가는 단계가 있잖아요. 그냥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뭐가 그냥 뭐가 필요한지 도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이렇게 물어만 봐주셔도 그냥 옆에서 이렇게 수근수근 이렇게 쳐다보시고 이러기보다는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냥 이 정도만 물어보시고, 비장애인들 처음 알아가시는 것처럼 우리 장애인분들도 그렇게만 생각하시고 서로 알아가신다면 우리 같은 장애인들도 교회에 서로 섞여서 믿음 생활을 행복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시간을 빌어서 우리 성도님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